우리 손에 가진 것이 하나 없을 때 세상에 혼자라고 생각되지만 하지만 괜찮아요. 우리에겐 예수님과 늘 함께하는 가족이 있으니 사랑으로 함께하는 사람들을 주시고 한 마음이 되게 하셨죠. 아직도 혼자라고 생각하나요? 우리 가족은 당신만을 기다리는데 보이는 것으로는 채워지지 않아도 상관없어요. 보이지는 않아도 느낄 수 있는 주의 사랑이 우리 가족 안에 있으니 우리 손에 가진 것이 하나 없을 때 세상에 혼자라고 생각되지만 하지만 괜찮아요. 우리에겐 예수님과 늘 함께하는 가족이 있으니 사랑으로 함께하는 사람들을 주시고 한 마음이 되게 하셨죠. 아직도 혼자라고 생각하나요? 우리 가족은 당신만을 기다리는데 보이는 것으로는 채워지지 않아도 없어요. 보이지는 않아도 느낄 수 있는 주의 사랑이 우리 가족 안에 있으니, 우리가 하나 된 것은 하나님의 섭리죠. 우리를 한 울타리로 묶어주시고 우리에게 이름을 지어주셨네. 그 이름은 바로 가족. 보이는 것으로는 채워지지 않아도 상관없어요. 보이지는 않아도 느낄 수 있는 주의 사랑이 우리 가족 안에 있으니, 주의 사랑이 우리 가족 안에 있으니, 주의 사랑이 우리 가족 안에 있으니.
좋은 날입니다. 복된 날입니다. 벌써 가정회복 기도회가 한 주가 지나고 있어요. 이 금요일 시간에는요, 가정을 위한 기도를 할 건데요. 오늘 첫 번째 시간, 가정을 축복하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창세기 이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을 보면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아담을 잠들게 하시고 아담과 동일한 성분을 가진 여자를 만들었어요. 동일한 성분입니다. 뿌리가 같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왔어요. 그리고 남자와 여자는 다르죠. 하나가 되게 하셨고 의지하게 하셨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요, 이렇게 가정이 세워졌는데 하나님은 아담을 지으셨을 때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그 보시기에 심히 좋았던 것이 하나가 더 있어요. 그러니까 보시기에 심히 좋고 심히 좋은 것이 가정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가정을 축복하기를 원하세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가정에 평안 주시기를 원합니다.
기쁨 주시기를 원합니다. 행복 주시기를 원하시고 치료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풍성함으로 부요함으로 우리를 채워주기를 원하시는 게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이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맡겨주셨습니다. 하늘의 해도 달도 별도 그리고 나무도 동산도 바다도 강도 물고기도 하늘도 구름도 다 사람에게 만들어서 주셨어요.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지 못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을 믿고 그 하나님 앞에 믿음의 기도를 적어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